지난주에는 이제 그 얘기를 했죠. 코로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with 코로나가 들어가면서 과연 우리가 코로나 이전으로 백 퍼센트 돌아갈 거냐, 그것만 기다릴 것인가, 그건 아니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지난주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 코로나가 끝났다고 한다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마도 다음 세대로 들어가는 어떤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그에 연, 열맞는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재택근무예요. 근데 이게 재택근무뿐만이 아니라 집에서 하는 일이 많아졌다는 거죠. 제가 엊그제 피트니스 클럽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을 만났는데 홈트가 없어질 것 같은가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더라고요. 집에서 어, 어, 계속 운동했던 분들은 아마 계속 집에서 운동하면서 어떤 부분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피트니스 클럽을 갈 거다. 이게 공존하는 시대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뭐냐면 이 팬데믹이 끝난 이후에 과연 이제 재택근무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될 것 같은가라는 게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일과 그렇게 무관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는 우리 일 인 기업에서도 주로 얘기하는 일과 삶은 하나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과 삶은 하나다. 일과 삶이 점점 하나가 되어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일과 삶을 분리하려고 노력합니다. 어, 특히 이제 직장 생활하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제 빨리 퇴근하면 좋고, 퇴근 후에 나만의 삶을 가지면 좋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일을 몸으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일을 시간으로만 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일을 뭘로 하죠? 머리로 하죠. 생각하고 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찌 우리가 출근하고만 일을 이 머리로 생각하겠느냐? 퇴근하고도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그래야 그 일이 뭔가 잘 풀릴 만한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언젠가 그 세종시에서, 세종자치시에서 초청을 받아서 워라밸에 대한 특강을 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 이제 공직에 계신 분들이었는데 저한테 조언을 구하더라고요. 근데 그들이 좀 제가 좀 거-, 마음이 좀 불편했던 건 뭐냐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사장님들은 마치 그 노동 착취를 위해서 그 출, 퇴근을 안 시킨다. 그래서 워라밸이 안 맞는다. 뭐 이런 관점들을 많이 갖고 있길래 제가 얘기하면서 물론 어떤 얘기를 했냐면 여섯 시까지 그 일이 끝나도록 아이디어를 구하자 이거죠. 일을 안 하고선 회사가 존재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럼 일하는 방식을 바꿔가면서까지도 그 시간을 지켜가는 아이디어를 구하는 게 중요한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그 아이디어가 어떻게 출근하고만 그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건 좀 어렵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출근하지 않고 퇴근하고 나서도 내가 뭔가 자기개발이나 공부를 하는 목적을 내가 하고 있는 일과 연관을 시켜야 일과 삶이 하나가 돼서 일이 잘 되면 삶도 같이 올라갈 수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일과 삶이 점점 하나가 되는 이런 트렌드 속에 세 가지의 우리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일하는 삶을 사는 방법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방법을 좀 바꿔야 됩니다. 일하는 방법. 이제는 몸으로 일하지 않고요. 물론 몸으로 일하시는 분도 있지만 시간으로 일하지 않고요. 물론 시간으로 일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으로 일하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좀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그게 바로 이 방법의 변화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일하는 방법을 좀 독립적으로, 오늘 이 기사에 나온 재택근무 자체가 뭐예요? 독립적 근무거든요. 사실 부수적인 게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재택근무를 통해서 이 기사를 보니까 성과가 더 높아졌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회사에서 출퇴근하면서 일하면서 사실 뭐 쓸데없는 건 아니지만 그 성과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행동이나 행위가 많았다는 거죠. 그걸 좀 줄이고 보니까 어, 회사를 출근하지 않더라도 뭐 온라인으로 네트워크로 일을 하면서도 아이도 보고 또 일도 하고 책도 읽고, 어떤 분은 그 기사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출퇴근 시간을 절약해서 독서를 그렇게 많이 했대요. 근데 이제 이런 거죠. 독서를 할 때 어떤 책을 읽을 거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연관된 분야의 공부를 하면 어때요? 일의 효과가 높아지겠죠? 그럼 그 워라밸이 이루어지고 제때 퇴근하지 않겠느냐는 거죠. 사장님이 악독해서 퇴근을 안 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 일이 제 시간에 끝나니까 아무래도 그 다음 단계로 돌아가지 않겠느냐. 방법의 변화. 삶을 사는 방법도 좀 바뀌어야 돼요. 지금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았냐면 누군가하고 경쟁하고 살았어요. 또 하나는 누군가에 인정받으려고 살았고요. 이런 것들보다 좀 나답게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기지 않겠느냐. 좀 떳떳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게 지금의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꼭 정규직이냐 뭐 계약직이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의미를 갖고 내가 어떤 진정한 실력을 갖고 있느냐로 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거. 두 번째, 이 신문에 보니까 기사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디지털 잠재력. 디지털 잠재력이 뭐냐면, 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굳이 뭐 이, 이런 지금 스마트폰을 하지만 이 폰을 만드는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또 우리가 구글처럼 그런 플랫폼을 꼭 만들어야 되는 실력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활용할 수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디지털 잠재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기를 다루는 기술이 점진적으로 늘어나지 않겠느냐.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이런 시간들을 확보하면서 재택근무를 통해서 오히려 어, 디지털 잠재력이 늘어나더라는 거죠. 왜? 기술의 발달은 우리의 상상력보다 앞질릅니다. 사실 우리의 상상력이 더 빨라야 되죠. 우리의 상상력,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상황들이 자꾸 벌어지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메타버스 같은 거 상상이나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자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력을 조금 더 올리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두 번째가 우리의 디지털 잠재력을 키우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좀 더 좀 디지털을 활용해서 그러니까 아날로그가 아니라 좀 디지털에 근접한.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나 우리가 일상의 삶도 좀 디지털다운. 예전엔 그랬잖아요. 야, 우리 말이야 한잔 해야지, 예, 회의해야지, 회식해야지. 근데 요즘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코로나 끝났다고 해서 회식 안 하던 그동안 밀려있던 회식을 다 쫓아가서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회식을 하지 않아도 그만한 팀워크, 회식을 하지 않아도 그만한 인간관계, 회식을 굳이 하지 않아도 그 정도의 충분한 인간관계의 끈끈함을 디지털에서 표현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지 않느냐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렇게 재택근무 위주로 가고 우리가 집 위주로 내가 개인 위주로 일을 하게 되면 이거는 일 인 경영의 시대가 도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일 인 기업을 한다. 어떤 일 인 기업을 할까 고민하죠. 근데 일 인 기업을 하기 전에 먼저가 일 인 경영입니다. 예, 그래서 일 인 경영의 시대가 도래됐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다 일 인 기업 하는데 내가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데 사람들이 그 일을 한다고 해서 내가 그 일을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다른 사람들이 안 한다고 해서 내가 그 일을 안 하는 이유도 없어요. 일 인 경영은 어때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런데 그게 꼭 사이드의 어떤 업, 뭐 꼭 글을 쓰고 꼭 강의를 하고 이런 일이 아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어떤 일 하세요? 그 일에 우리가 일 인 기업에서 얘기하는 경영이 세 가지가 있죠. 목표를 잡고, 두 번째 시간을 관리하고, 세 번째 지식을 쌓고. 이 세 가지를 쌓으면 어디에도 적용 가능한 일 인 경영의 시대가 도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분을 만나는데 오랫동안 이렇게 직장생활 하다가 아이를 낳고 이제 경단력, 예, 경력이 단절돼서 가정에 있는데 아이들은 아직 어리고 뭘 하고 싶게 너무 초조한, 근데 주면서 강의는 이 강의 저 강의는 많이 듣고 뭐 이렇게 해서 시, 세월을 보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오셔서 상담을 요청, 요청 오셨어요. 네, 뭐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행복하시냐고. 그랬더니 고개를 갑자기 푹 떨구더라고요. 그냥 물어봤는데 행복하지 않다는 거죠. 몇 점이에요? 십 점 만점에 사 점이래요. 그럼 물어봤어요. 육 점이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그 본인이 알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지 않다는 것. 어, 어때요? 그 노력을 하는 거죠. 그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뭐예요? 블로그에 글 쓰세요. 나만의 노하우, 행복하기 위한 방법. 사 점에서 육 점 가기, 육 점에서 팔 점 가기. 뭐 하는 거죠? 일 인 경영 잘하고 있는 거죠. 그게 이 시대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택이니까 원래 집에 계셨던 분 아니에요? 그 집을 활용하는 거죠. 꼭 밖에 나가서만이 사업을 한다는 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되는 거죠. 그 블로그에 글 쓰다 보면 나중에 책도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이런 경험이나 콘텐츠 없이 책을 내려고 욕심을 내시겠습니까? 작게 시작하셔서 여러분들의 일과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의 핵심 가치, 하나의 콘텐츠, 하나의 일 인 기업으로 만들어지게 되면 전 지금의 이런 시대의 흐름에 잘 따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데요. 제가 매주, 어, 경영인사이드 라이브 방송 하기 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여러분들과 함께 뵐 거고요. 또, 어, 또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 있는 이슈를 가지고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 분 시사 경영입니다. 네, 십 분 시사 경영 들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되셨다고, 네, 네, 이걸 들으시고 도움이 안 됐다 그러면 도움이 안 됐다고 <laughs> 처음 오시면 뭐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고.